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육 장 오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육 장 오십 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리아살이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아멘. 지난주 신문에는 부산에서 제일 회 국제불교 박람회가 열렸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신문의 내용에는 요즘 엠지세대로 불리우는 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의 젊은 층에게 불교를 친근하게 접근하기 위하여서 스님들로 구성된 아이돌 그룹을 만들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불교계는 개그맨에게 스님 이름을 사용하도록 허락하여서 일렉트로닉 댄스 디제이 등으로 불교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고, 또 이와 같이 스님 혼성 아이돌 그룹 등으로 사람의 욕구와 만족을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신앙이란 사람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역대상 육 장 오십 절에는 아론의 아들들이 엘리아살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리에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라고 하였습니다. 즉 아론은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 총 네 명의 아들을 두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세 번째 아들인 엘르아살이 아론의 장자의 계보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아들인 나답과 둘째 아들인 아비후는 어떻게 된 것일까요? 레위기 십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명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라고 하였습니다. 아론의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는 성전에서 향로에 담을 불을 하나님이 정해준 불이 아닌 다른 불로 제사하려다가 불에 나답과 아비후가 불에 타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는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으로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를 가리게 할지니 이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구체적으로 향로에 사용될 불에 대한 하나님의 정해준 방법과 절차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사람이 정한 방법이나 절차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방법과 절차로 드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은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람의 욕망과 또 사람의 만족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하나님 중심의 또 하나님께 방법에 옳은 방법으로 예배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죄악의 세상이 사람의 만족과 또 사람의 욕망을 따라 흘러가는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신앙하는 우리 성도들이 마음이 자기 중심이요 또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웃의 필요를 공급하는 나누고 베푸는 사랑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일들을 좌우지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업하게 하여 주시며 교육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